파주시 적성면 두지리, 임진강 두지나루, 황포돛배를 소개합니다. 유명한 두지리 매운탕 식당 촌관은 도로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어 화정동에서는 40분이면 충분히 가실 수 있습니다. 요금은 성인 기준 9,000원인데 파주 시민에게는 1,000원, 적성 주민에게는 별도 할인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운행은 매 시간마다 한다고 되어 있는데 8명 이상 모여야 출발한다고 하니 미리 전화 주시고 가는 게 좋을 듯합니다. 편의시설로는 카페가 있고 주변에는 정자와 벤치가 마련되어 있어 코로나로 식당 가서 먹기가 그래서 김밥을 사가서 먹었는데 경치가 좋아서 그런지 맛이 꿀맛이었습니다. 주변에서 산 옥수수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우리가 타고 갈 배입니다. 5, 6년 전 처음 오픈할 때는 통기타 가수도 있어 공연도 해주고 많은 사람들로 북적여 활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쓸쓸해 보입니다. 참고로 물살이 세서 배는 통통배입니다. 드디어 출발입니다. 약 40분 정도 운행할 예정이라고 방송하네요. 멀리 원당리로 들어가는 장남교가 보입니다. 흐린 날씨로 쓸쓸하다고 한 내 맘을 아는지 출발하자마자 갈매기 떼가 반겨줍니다. 아니, 임진강에 웬 갈매기 떼? 아마도 한강 하류와 서해바다가 멀지 않아 갈매기가 올라온 듯합니다. 마치 선장님이 길들여 놓은 새처럼 잘도 따라옵니다. 내려갈 때부터 올라올 때까지 계속 따라다닙니다. 역시 새우깡의 위력은 대단합니다. 크크. 가운데 멀리 보이는 하얀 건물이 옛날 화신백화점이 있던 고랑포구라고 합니다. 1930년대는 경기 북부 지역의 중심지로 찬란한 시절이 있었으며 현재는 고랑포구 역사공원이 개장되어 관광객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 옛날 마을 사진과 50년대 고랑포 초등학교 재학생 단체 사진입니다. 장마로 물길이 세서 그런지 올라오는 뱃길이 힘들어 보입니다. 내려갈 때보다 3배는 시간이 더 걸리는 듯합니다. 그래도 갈매기의 체력은 변함이 없습니다. 물고기를 채집하는 부부 어부분들입니다. 배에 다가가서 물고기를 사서 매운탕 끓여 먹고 싶은 맘이 절로 생기네요. 정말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침만 삼킵니다.
이젠 도착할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40분 예정이었지만 거의 1시간 걸린 듯합니다. 이번 주말 황포돛배도 타고 매운탕도 드시러 두지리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떤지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